자, 계속 이어서 세 번째 교훈 할 차례고요. 프리스 파피루스에서 세 번째 교훈의 시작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지난 시간의 문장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. 내가 만약 그에 대해 논쟁하는 적을 발견할 때. 자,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너와 비슷한 수준의 너와 같은 자라면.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나보다 강한 상대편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나와 수준이 비슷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이거는 미가 같다는 뜻이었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파생된 그런 명사형이고요. 그래서 나와 비슷한 자, 그리고 또 이 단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슷한 수준, 동료, 뭐 그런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너는 침묵을 통해 그보다 우수함을 드러내게 해라. 자, 이 문장에서 어려운 단어는 없죠. 앞에 디디로 시작하잖아요. 이건 사역동사입니다. 그래서 이케르 케이, 내가 우수한 것을 일어나게 해라. 직역하면 그렇게 되는 거고요. 제일 마지막에 엠게르, 그래서 침묵을 통해서. 자, 그 다음 문장을 보면 그가 틀린 말을 하는 동안, 그래서 상대방과 내가 비슷한 실력일 때, 그리고 상대편이 실수를 하잖아요. 그러면 나는 그냥 침묵을 통해서 내가 쟤보다 훨씬 낫다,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굳이 막 상대편이 한 잘못을 지적하고 비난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. 침묵하고. 자, 그 다음 문장. 듣는 자들이 크게 토론할 것이다. 자, 제일 앞에 있는 우르, 이거는 크다, 형용사고요. 그 다음 바로 뒤에 있는 이 동사는 토론한다, 대화한다, 동조한다, 그런 뜻입니다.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듣는 자들이잖아요. 이게 재판관이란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판단할 수 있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대화를 한다는 거는 상대편이 잘못했을 때 내가 침묵을 하고 있으면 이걸 듣고 있는 다른 판단하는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내가 훨씬 더 우수하다, 상대편이 훨씬 나보다 못하다, 이렇게 다 판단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다음 마지막 문장입니다. 내 이름이 윗사람들의 지식에서 아름답게 남을 것이다. 그래서 상대편이 잘못했을 때 내가 가만히 침묵을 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그 상대편에 대해서 나쁘다고 판단을 하고 반대로 내 이름은 그들의 기억에 각인이 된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렌, 이거는 이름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세루, 이거는 세루의 복수형인데 윗사람들, 고위 관리, 그래서 나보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, 아까 이전 문장에서 봤던 그런 듣는 자들하고 비슷한 의미의 단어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프리스 파피루스 첫 장에 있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. 이제 시작이고요. 이게 앞으로 여덟 장이 더 있으니까 앞으로 천천히 한 장씩 한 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